최근 영화 쥬라기 월드 출연과 함께 내한한 스칼렛 요한슨, 헐리우드 대표 배우이자 그녀가 출연한 영화들은 전 세계적으로 약 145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이며 역대 가장 수익성이 높은 배우 중 한 명으로 꼽힌다. 그런데 그녀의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바로 테니스의 광팬이며 테니스를 인생의 일부처럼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거다. 버락 오바마, 브래드 피트, 빌 게이츠 등 테니스를 좋아하는 대표적인 인물들이다. 특히 잘 알려지지 않은 스칼렛 요한슨은 현재에도 주 2회에서 3회 훈련을 한다고 한다. 2022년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다. 라켓을 잡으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세계가 생긴다. 20대 초반 무렵부터는 개인 트레이너와 함께 정기적으로 테니스 레슨을 받기 시작했으며 영화 촬영 중에도 가능한 한 테니스 라켓을 챙겨 다닌다고 말한 바 있다. 세계적인 화가 데이비드 호크니는 자신의 그림 속에 자주 테니스 관련 소재가 등장하며 테니스의 움직임은 붓 대신 라켓으로 그리는 예술이다 라고 표현했다. 그러고 보면 다른 스포츠와 달리 테니스를 예술에 비교하는 경우가 많다. 테니스는 한정된 코트 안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면서도 균형, 타이밍, 유려함이 요구된다. 테니스는 단지 스포츠가 아니라 무대와도 같고 미술관이자 연극 무대이며 무엇보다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다. 그래서 테니스는 스포츠임에도 불구하고 예술로 받아들여지고 또 그렇게 표현되고 있다. 그럼 우리 동호인은 테니스를 예술로 하고 있을까? 예술도 예술의 테니스도 거창함 속에 있는 게 아니다. 마치 천재성의 페더러도 시작과 끝이 단순한 기본기의 벽치기에 있었듯 단순함과 의도적이고 의식적인 약간의 학습이 필요할 뿐이다. 이왕하는 테니스를 인생으로 예술로 만들어가기 위해 꼭 필요한 기본기이며 평생 되새김해야 하는 기술이며 가끔 자가점검을 해야 하는 테니스의 필수 항목이다. 테니스를 막 시작했거나 어느 정도 초보 중급 단계에 있는 사람이라면 또한 슬럼프에 있거나 중급 이상으로 가기 위해 가장 시급하고 가장 먼저 습득하거나 고쳐야 할 테니스 기술은 다음과 같다. 1. 안정적인 그립 선택과 이해. 잘못된 그립은 나중에 고치기 어렵고 습관화되면 기술 향상에 큰 걸림돌이 된다. 포핸드는 이스턴 또는 세미 웨스턴이 대중적이다. 백핸드는 투핸드 양손 또는 원핸드 한손, 편한 쪽 선택하고 서브는 continental 그립이 필수이다. 왜 먼저 시급하게 배워야 할까? 그립이 잘못 잡히면 이후 스트로크, 서브, 발리 모두 어긋나기에 뿌리가 잘못되면 나무가 제대로 자라지 않는 것과 같아서 예술로 가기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다.
2. 기본 스트로크 포핸드 and 백핸드. 균형 잡힌 준비 자세 스윙 피니시까지 연결되는 기술로 꼭 장착해야 한다. 처음부터 강하게 치는 것보다 정확하게 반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포핸드의 안정성 확보가 가장 시급한데 동호인 경기에서 70%는 포핸드 랠리이다. 왜 먼저 배워야 할까? 테니스는 스트로크 스포츠이며 포핸드와 백핸드가 기본적으로 안 되면 랠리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이때 발의 밸런스, 스텝 이동, 라켓 헤드 방향까지 함께 훈련해야 한다. 3. 안정적인 세컨드 서브. 많은 초보가 첫 서브만 연습하고 세컨드 서브는 대충 넣는다. 실전에서는 더블 폴트로 실점이 많다. 회전이 걸린 킥서브 또는 안정된 continental 스핀 서브 습득이 중요하다. 왜 먼저 배워야 할까? 경기 중 가장 많은 실점 원인이 서브 미스, 특히 세컨드 서브 실수가 많다는 점이다. 세컨드 서브가 안정되면 서브 게임을 지키는 힘이 생긴다. 4. 풋워크와 준비 동작. 잘 치는 사람은 스윙보다 움직임이 먼저이다. 기본은 split step, side step, recover 동작을 무한 반복해야 한다. 왜 먼저 배워야 할까? 공이 잘 와도 움직임이 느리면 칠 수 없다. 풋워크는 모든 기술의 토대이기 때문에 빨리 익혀야 한다. 의외로 운동은 그냥 하는 거라며 기본기와 자가점검을 하지 않는 동호인이 많다. 위 네 가지 중 하나라도 문제가 있다면 발전이 더디거나 매번 실수가 반복될 수 있다. 우리 동호인은 시간 부족으로 하는 테니스에 바쁘기 마련이다. 하지만 3개월 단위로 그리고 의식적으로 기본기를 잡아가다 보면 금방 시간이 해결해 주기 마련이다. 기본기와 자가점검만 하더라도 가장 빠른 지름길을 택한 것이고 자신만의 예술의 테니스를 평생 할 수 있다. 분명한 건 테니스는 약간의 학습이 필요하다는 점이다. 스칼렛 요한슨이 라켓을 잡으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세계가 생긴다고 했대. 뜻대로 되는 게 하나 없는 세상살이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단 한 부면이 있다면 무한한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을 것이다. 인생의 테니스와 자신만의 예술적 테니스를 위해 기본기에 충실하고 가끔 자가점검을 해보자. 그립, 스트로크, 세컨드 서브, 풋워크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디그앤디그에 찾아볼 수 있다. 오늘도 구독이라는 예술적 서브 날려주시고요. 디그앤디그.